출시와 동시에 완판을 기록하며 씨이에스 최고 혁신상을 수상한 이 TV. 심지어 게이밍 TV의 정석이라 불리며 게이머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쁘다. 그래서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다 비켜!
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난 지면 안 된다고.
아니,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콕하는 시간이 늘어났는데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요즘 게임에 눈을 떴는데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게임 수요가 엄청나게 늘었대요. 게이밍 장비에 대한 투자도 아낌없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중 제 옆에 있는 이게 바로 요즘 게이머들 사이에서 가장 핫하다는 LG 올레드 TV입니다. 이건 육십오형, 이건 사십팔형 모델인데요. 사실 작년에는 이 사십팔형 모델을 사고 싶어도 쉽게 살 수가 없었대요. 출시되자마자 예약 판매로 완판이 됐거든요. 원래 TV는 크면 클수록 잘 팔린다고 하는데 그 법칙을 깬 거죠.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얇은 화면이에요. 정말 제 손톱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백라이트가 없어서 그렇다는데요. 기존 엘시디 TV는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TV 뒤쪽에서 빛을 비춰주는 백라이트라는 조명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OLED TV는 패널 스스로 빛을 내기 때문에 백라이트가 필요 없어서 이렇게 두께가 얇은 거죠. 또 OLED 특성상 균일하게 발광하기 때문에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 변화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오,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색이 균일하게 다 잘 보여요. 제가 아까 게이밍 TV의 정석으로 불린다고 소개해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실제 게임을 하면서 알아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비행 조종 게임을 한다고 하니까 실제 현직에 있는 부기장님을 섭외했어요. 진짜 대박.
하이에어에서 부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상환입니다. 거의 모든 게임을 다 했을 정도로 거의 컴퓨터로 게임을 많이 하고요. 이렇게 좀 뭐라 그러지, 작정하고 연결해서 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저를 훈련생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만 세팅을 얼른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보는 이런 모습도 똑같아요. 예. 김포 활주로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이에어가 국내 유일 이제 소형 운송 항공사로서 이제 에이티알 칠십이 육백 기종이거든요. 그러면 이륙 준비는 끝났고요.
와, 제일 설레는 때예요. 와, 간다 간다 간다. 와, 예쁘다.
아니, 확실히 제가 예전에 피씨로 봤었을 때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보는 맛이 별로 없거든요. 대교라든지 구름들도 이렇게 화질이 정말 좋게 표현이 돼 있고, 이게 이렇게 옆에도 보시면 이 view가 거의 날씨 좋을 때 저희가 실제 비행하면서 보는 이런 장면들이거든요.
음. 음. 와, 이렇게 보니까 저도 비행기 탔을 때 이 장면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이틀 전에 비행을 하고 왔는데 거의 똑같지 않나 싶을 정도로 되게 깔끔하고 색감이 되게 잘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가장 듣고 싶었던 게 있는데, 보통 비행기를 타면은
네네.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아유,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Enjoy your flight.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이에어 일사에프 편 현재 김포공항 상공에서 선회하고 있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좌석 벨트를 꼭 매어주시고 오늘도 저희 하이에어와 함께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여행 가고 싶다.
<laughs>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건가요?
파리 상공에 있습니다.
저 파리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는데 랜선 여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laughs>
얼만큼 진짜같이 보일지가 궁금해요. 개선문인가 저게?
그럼 이쪽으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네. 어, 저기 있다! 헉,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와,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자, 여기 지금 에펠탑이 있습니다.
와.
진짜 파리에 와 있는 것처럼.
와, 할 말이 없다.
어, 근데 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실제 에펠탑 보는 것처럼.
와, 저에게 파리를 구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건 전투기 게임인가 봐요.
네, 전투기도 혹시 뭘 줄 아세요?
<laughs> 아니요, 저는.
아니에요? 다른 거예요, 완전?
예, 그렇죠. 전투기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아, 지금 딱 봐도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어, 화살표 나왔다.
화살표 나왔다.
네. 이렇게 누르시면 아마.
아, 우주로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지금 바다로 가고 있는.
어, 바다예요?
오, 바다가.
와, 바다 색감 좀 보세요. <laughs> 와, 바다가 그냥 다 같은, 바, 어, 바다 색깔로 안 나오고.
아, 일부러, 일부러 바다 더 자세하게 보여주시려고.
네, 보, 보려고 그런 거 맞는데. <laughs> 어, 어, 안 돼? 어, 안 돼?
근데 이런 것까지 다 보여주시려고, 이런 폭발이나 이런 바다에 또 잔해가 이렇게 흩뿌려지는 것도 보여주시려고.
그쵸, 이 바다, 와, 이런, 네. 한번 해보실래요?
그냥 보니까 이거 막 삼백육십 도도 돌던데?
아, 우와, 우와. 어, 멋있다.
아니, 이게 그 완전 그게 없네. 이게 원래 이런 비행 게임 할 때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원래 조금씩 끊기거든요.
음, 맞아요. 게임을 하다 보면 약간 느리게 따라오는 잔상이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게이밍 모니터가 아니니까 응답 속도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매끄럽고요. 정말 중요한 건 input lag이 낮다는 거. 누르면 바로 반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즐길 준비 되셨나요? 지금 가장 설레하고 <laughs> 계시는
야, 이거 차 이거 색깔이, 저 이거 좀 봐도 되나요? 와. 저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 친구로 하고.
내기예요, 저랑.
어, 어, 시작한 건가요? 어, 아, 이게 브레이크도 좀 밟아야 되는구나.
와, 여기 와, 여기 스위스예요? 어디예요?
어, 아, 저, 저도 보고 싶은데. 아니, 이거 내기를 하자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화면이 보여지지?
아.
색이 선명한데 뭔가 부드러워요. 끝났다, 끝났다. 와. 어, 오 등 생각보다 너무 잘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화이팅, 화이팅!
오, 이게 뭐야?
와, 너무 예쁘다.
이런 게 어둡게도 나오는구나.
네, 근데 어두운 게 너무 잘 표현되죠, 심지어.
아니, 저 지금 집중하느라 말을 못하겠어요, 사실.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 <laughs> 기장님 멘트 좀 부탁드려요.
아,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면 안 된다고.
아니, 이 뒤에 보시면 이런 밤의 완전 풍경이, 와, 이 검정, 와, 이게, 우와. 그 야경이 제가 감탄을 계속 할 정도로 정말 화질이 너무 좋았고, 같은 검정색이라도 명암 같은 게 있구나.
올레드 티비는 정확한 블랙을 표현해서 무한대의 명암비를 구현하는데요. 엘시디 티비와 비교해보면 확연한 차이가 느껴집니다. 이야, 너무 재밌다. 비켜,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이게 완전 진짜 밤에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네, 그냥 완전 운전하는 것 같아요. 에, 이게 뭐예요? 엑스, 엑스, 나 오 눌렀는데? 아, <laughs> 아, 나 이 등 했는데.
어? 이십 등인데요?
아, 아, 엄마. <laughs> 억울해.
오! 제가 한번 넣습니다.
올레드 모션 프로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역동적인 움직임을 표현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나거든요. 플레이어들이 뛰어다니는 이런 축구 게임도 그렇고 실제 스포츠 경기를 티비로 볼 때 확실히 전환이 부드러워요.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우와. 오늘 하나도 못 느꼈습니다. 너무 부드럽게 게임이 잘 되고 이렇게 좋은 데서 게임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티비로 게임을 해본 건 처음인데요. 여러분들이 왜 그렇게 열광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요즘 안 그래도 티비랑 붙어있는 시간이 참 많은데 앞으로는 더 늘어날 것 같은 확신이 드네요. 근데 이거 얼마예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